오늘 뭐 들었어? 와인.
우리 집은 view가 없어.
이야. 어, 차린 게 없다. 차린다고 진짜 너무 고생했겠다. 대박.
보이지만 뭐 없다고?
맛있을 것 같아. 배고파.
진짜 뭐 없어요.
와. 야, 너무 예쁘게.
응? 욕심은 있는데.
음.
미리 보는 것도 아니고.
아, 그렇구나.
음, 음.
이거 뉴, 뉴욕에서 유명한 거야. 뉴욕에 있는.
아, 그래?
어, 뉴욕, 뉴욕에 있는 건데 보스턴.
딸기가 좀 맛이 없어가지고.
아, 그래, 여기
그러니까 미국 미국 딸기 진짜.
아, 원래 그런 거야?
저 처음 먹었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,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.
저 혼자 연말에 이렇게 하기가 좀
너무 어렵지? <laughs> 나 이제 운전 못할 것 같아.
열한 시 반.
네? 왜?
아, 맛있겠다. 뭐 먹어야 되는 거지?
그 어, 가격도 괜찮아.
콤보 뭐 이런 거 먹어? 딱새우가 여기 중에 뭐가 딱?
Crawfish랑 shrimp combo로.
Crawfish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
술과 함께 음. 데이트를 시작했어. 그러니까 제일 자주 갔던 데가 거기. 그래서 거기 막 보면 삼겹살도 주고 껍데기도 주고 이게 왜 모둠인 거야.
맥주 한잔 하고.
아, 옷을 잘못 입고 왔네. 위험한 옷을 입고 왔네.
아, 내가 미리 좀 경고를 할 거야.
괜찮아요.
찍기만.
한국에서 모인 것 같은데?
그러게.
아, 냄새 뭐야?
약간 양념이 다르다 여기는.
아,
그 내가 먹던 게 이건데 내가 깍두기인 줄 알았어 이때까지.
와 대박.
아니었구나. 내 친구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.
우와.
어, 냄새. 와. 이게 봉다리에서 꺼내 먹는 건가 보네.
처음에
아, 아우 침 나와라.
음, 맛있어.
이거 어떻게 사진 좀 잘.
와, 사장님 서비스가 좋으시네.
준비를 해볼까? 그러니까 이거.
아, 맛있겠다. 아, 뜨거워.
뜨겁지? 조심.
목장갑 주세요.
<laughs> 오, 아, 이렇게 해서 까서 또 소스를 듬뿍 묻혀서.
응, 소스를 나는 좋아해가지고.
오, 어, 맛, 맛이 없을 수가 없다, 이거는.
아, 맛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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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괜찮아?
음.
아, 미친. 뭔가 그건 아닌 것 같아.
조심 뭐 찍고 있어서.
완전 가재, 가재같이 생겼는데? 대가리를 떼고
근데 이 소스 되게 맛있다.
아, 그래?
앞다리도 떼는 건가요?
이게 그냥 까면 되는데
어, 맛있다.
아, 그래. 아, 아.
사실 양이 별로 없어 이게. 응?
<laughs> 아직 까는 중이야.
보자.
이 띠껍 등껍질 까야 되는 거야, 이거 맞지?
어, 맞아 맞아. 내가 좀 많이 먹을 수 있겠네? <laughs> 내가 느려가지고.
<laughs> 어, 됐다, 됐다.
빠른데? 어떻게 깠어?
까져?
음, 음, 까져.
까면 맛있어.
음, 맛있다.
까는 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.
까진다고?
까져, 까져.
모자이크 해야 될 수준인데 이거 거의.
어.
처참해요 완전 먹은 게. 잘 먹고 갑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어 나왔어.
빨리 나왔다.
오, 김치가 안 돼.
저번에 얻어 마셔 봤는데 달, 달달한.
그지? 엄청 흐려. 흘러가야 돼, 접시.
아, 그래? 약간 이 공기랑.
와, 완전 크리스마스구만.
이런 것도 있어.
귀엽다. 가게 이불이야?
이거 근데 약간 그 솔 같지 않나?
귀엽다.
청소할 때 쓰는 거.
그러게.
<laughs> 나 실험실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는데.
<laughs>
이거?
그래?
타겟이 이렇게 큰 게였어?
아, 너무 커. 어딘지 모르겠어. 귀엽다.
이런 거 오불이야.
와, 천국이네. 진짜 많다.
이거 트리에 거는 것들인가?
응. 우와, 반짝반짝.
어차피 잔도 있거든.
남편이 엄청 부러워했어. 와인 모임 하는. 둘이 마시면 많이 많은 척해서 못 마시겠어.
진짜 둘 다 좋아하나 보다, 술.
와, 왔다, 왔다.
우리 나 어떻게 플레이스가 처음 이거를
나
사진만 한 진짜 이십 분 찍으면
거미가 거미가 숨겨놨던 그거야. 아, 다 같이 한번 찍을까? 어, 괜찮아. 셋 하면 떼, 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
이 정도면 괜찮겠지?
됐어요?
순식간에 두 병째네.
몇 명 남았지? 네 명?
세 명. 네 명.
네 명.
네 명, 네 명. 마음 편해.
잠전하게.
언니랑 나랑 비슷한 숫자인 것 같은데.
어, 근데 양쪽.
뭔가 그럴 것 같아. 아, 제발. 나 너무 떨려.
아,
계산, 계산. 과열됐어.
저는 아직 여유, 약간, 약간 여유 있어.
오! 언닌 것 같아, 언닌 것 같아.
아, 제발!
제발.
아! 일단 이쪽이야. 일단 이쪽이야.
가자.
제발, 제발,
이쪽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아, 잘한다.
하나, 셋.
둘,
와.
예! 화이트 천천히 해. 나, 나.
화이트 맞추면 나 가야 돼.
어, 야, 이거 진짜 모른다.
다 일어나 있어.
그건 맞지.
응.
기억나?
응.
강아지 봐.
귀엽다.
응.
일로 가야 돼?
응, 그랬던 것 같아.
왜 사람이 없지?
고향 나갔어.
다 고향 갔나 진짜?
응.
뭔가 도시가 조용해.
고향 만두.
고향만두.
맛은 맛있겠지?
아, 그거 먹고 싶다.
뭐.
솔방울 엄청 크다.
그러게, 예쁘다.
네.
응.
우와. 우와, 여기 있다.
아, 귀여워.
안녕. <laughs> 둥둥 떠있노. <laughs>
Enjoy.
아, 귀여워.
<laughs> 오.
오, 빨라, 빨라.
얘 봐. 우리 쳐다본다.
귀여워. 오리 같다, 오리.
음. 음.
잘 먹네.
음.
귀여워. 아, 자빠졌어.
어이구, 이거.
<laughs> 귀여워. 올라가, 올라가.
그냥 더 어린 건가?
펭귄 하나 보고 다시 밖으로 나간다고? <laughs>
<laughs>
오, 싸우는 거야? 귀여워.
음. 엄청 매끈해. 숨 쉰다. 오.
오, 일어났어, 일어났어. 우와, 갑자기 들어갔어. 아, 들어가, 물에 들어가.
이건 뭐, 어, 뭐 하나 보다.
그렇지.
되게 그냥 안 주시고 이렇게 돌려서 주시네.
귀엽다.
음.
먹어 먹는 거.
음.
음. 어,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어?
해봐라.
뭔가 친숙한데?
응. 아, 여기 있네, 펭귄. 얘들 얘네 아니야?
아, 그런가?
그리고 얘가 얘인가 봐. 이제부터 이게 점점 커지나 봐.
아, 오.
음.
음.
표정 봐라.
생겼어?
<laughs>
너무 호러하게 생겼는데. <laughs> 불쌍해, 진짜.
응.
이, 이거는 살아있는 거야?
어, 산호 살아있지.
이거 이제 밀면 가능할 것 같은데?
다 잘 해놨다고.
어? 그냥 머리 뻗어 있.
하는 거야, 원래?
움직이는 거 봐.
그러네. 어, 얘 나한테 온다, 온다.
징그러워?
추운데? 와, 멋있다.
와, 보이시지?
청소하시는 것 같은데?
어. 와, 씨. <laughs>
무심하게 약 바르나?
가만히 있네. 다쳤네. 아, 해마를 먹기도 하나 보다.
혹시 뭐, 물고기야, 이거?
이 등에 이거 뭐야?
이거 뭔데?
저걸로 헤엄치는 거네. 다 다르네.
아, 층을 올라갈수록 다 다른 거야?
어. 우와. <laughs> 와, 씨. 우와.
와, 진짜 커.
와. 와. 와, 씨.
와, 와.
와.
거북이야, 거북이.
아, 쏘리.
와, 와.
거북이 잘 보이겠다. 여기 있네.
그러네. 와, 이거 진짜 크네.
그니까. 와, 이건 물이 몇 톤이야, 이게.
와, 와, 와.
무게가 한 몇백 킬로 될 것 같은데.
몇 백 킬로 된다고?
어, 저 등껍질이랑 엄청 무거워, 얘네. 돌이야, 돌, 완- 돌이야, 돌 완전.
어. 우와. 음, 천천히 다녀. <laughs> 아, 김경호 팬이네. 어, 마크가 귀엽다.
음. 이 털 있는 녀석.
어. 오징어야? 이거 완전 너무 귀엽다.
근데,
응. 상어도 있어요. 나 이런 거 처음 봐. 카메라도 있고.
음. 이거 돌리는 게 있는데?
뭐 걸리는 것도 있다. 소리 나네. 앞접시인가?
오.
<laughs> 귀엽다.
음.
음, 좋다. 예쁘다.
움직임이 덜해서 그런가?
어, 아니야.
오.
다.